내 길을 굳게 정하소서. 내 길을 굳게 정하사 주의 율례를 지키게 하소서. 내가 주의 모든 계명에 주의할 때에는 부끄럽지 아니하리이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이 가장 안전하고 바른 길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시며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그의 율례를 따르고 지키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선한 것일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다른 것을 따르고 지키면 어떤 결과가 오게 될까요? 성경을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가 알지 못하느냐? 예로부터 사람이 이 세상에 생긴 때로부터 악인이 이긴다는 자랑도 잠시요. 경건하지 못한 자의 즐거움도 잠깐이니라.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다른 것을 붙잡고 살아도 아무 문제 없고 오히려 당장 누릴 수 있는 응답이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 힘과 자랑, 즐거움은 잠깐입니다. 그렇다면 잠깐 머문 결과 이후에 찾아오는 것은 무엇일까요? 너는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 대저 행악자는 장래가 없겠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리라. 결국 후회하고 부끄러워할 일들이 반드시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의 자녀가 된 지혜로운 자들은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 길을 굳게 정하사 주의 율례를 지키게 하소서. 내가 주의 모든 계명에 주의할 때에는 부끄럽지 아니하리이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과 함께하는 가장 안전하고 바른 길 위에서 참된 복음의 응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릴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루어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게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주 말씀은 우리를 구원에 이르는 지혜이니 목숨과 내 뜻 다해 그 말씀에 복종하라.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일어나라. 일어나라.